시장의 수급 주체들이 매매하는 종목들을 살펴보다 보면요. 지금 주요 수급 주체들이 어떠한 투자 심리를 보여주고 있는지를 간접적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개인, 기관, 외국인 그들의, 어, 올해 초 이후부터 해서 최근까지, 어, 순매수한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을 보다 보니까요. 어, 독특한 특징이 관찰이 됐습니다. 개인은 곱버스라고 불리는, 어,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를 열심히 매수하고 있고요. 기관과 외국인은, 어, 레버리지 관련한 이티에프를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는 시장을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어, 저거 뭐 답이 뻔한 거 아닙니까? 역발상적으로 보자는 얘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조금 다른 관점, 예, 조금 다른 관점을 오늘 증시토크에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증시토크 함께 하시죠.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어, 일단 개인이 순매수한 탑 텐에 있는 종목들을 보다 보니까요. 어, 개인이 순매수한 탑 텐에는 곱버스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올해 연초부터 해서 최근까지 개인 투자자가 순매수한 종목 중 열 번째 순위에 곱버스가 있었는데, 예, 천칠백구십칠억 원 순매수했습니다. 이 중에 천십육억 원, 천억 원 이상이죠. 절반 이상을 이월에 매수를 했는데, 예, 요러한 규모가 절대적으로 큰 건 아니긴 합니다. 왜냐? 탑 원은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저 정도 규모, 어, 왜 개인이 매수를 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뭐 첫 번째로는 불안불안하니까 리스크 헤지 용도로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곱버스지 않습니까? 하락하는데 두 배 배팅하는 곱버스이기 때문에, 예, 시장 하락에 배팅하는 그러한 투자자들의 분위기도 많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앞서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때 개인 투자자의 지금 곱버스 순매수 규모 천칠백구십칠억 원, 요게 뭐 어떻게 보면 탑 텐급이니까 뭐 그래도 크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예전에 비해서는 뭐 조금 그렇게 센 건 아닙니다라고 말씀드린 그 이유는요, 과거 코로나 시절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 과거 코로나 시절 이천이십 년 사월에서 칠월, 예, 단 이거 한 삼, 사 개월 될까요? 그 기간 중에, 어, 개인 투자자가 순매수했던 종목 리스트인데요. 그때 보시면은 코덱스 이백, 예, 선물 인버스 투엑스, 곱버스가 있고요. 이때 당시 순매수한 규모는 거의 이조 원 가까웠습니다. 요 밑에 코덱스 인버스까지 감안하면 뭐 한 이조 사천억 원? 와, 엄청난 규모로 예, 순매수했었던 것을 감안한다면 예, 탑 텐 정도면은 어, 아주 절대적으로 많이 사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 사, 오 년 전에 어, 그때 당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예, 곱버스를 너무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엄청난 시장 분위기가 있는 것을 보고 어, 여러분들 시장이 정말 크게 갈 것 같습니다라고 증시토크와 예, 유튜브 증시토크 칼럼을 통해서도 이야기를 드렸던 바 있습니다. 오 년 전 떠올려신 분들은 어, 맞아 맞아 이성수가 그때 lovefund이성수가 그때 당시 그런 얘기 했었지 라는 것을 예, 추억처럼 떠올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에 반해서 기관과 외국인은요, 반대로 예, 레버리지 관련한 이티에프를 매수하고 있더라고요. 외국인은 코덱스 레버리지와, 어, 레버리지를 매수했는데 자신들이 순매수한 종목 리스트 중 아홉 번째로 많이 샀습니다. 올해 초부터 해서 최근까지예요. 구백십육억 원 순매수했습니다. 음, 예, 금액으로 보면 약간, 어, <laughs> 천억 원대도 아니고 조금, 어, 하죠. 예, 그래도 좀 외국인은 좀 사긴 샀네요. 예, 뭐를 상승 쪽에 두 배 배팅하는 레버리지를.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순매수 상위 일 위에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가 있어요. 사천억 원이나 샀습니다. 이 위에는 코덱스 레버리지 천구백사십오억 원. 기관이 레버리지 관련한 ETF, 코스닥 레버리지 ETF, 코스피 이백 예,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순매수 일 위에 랭크하고 있다는 점은 어, 우리가, 어, 이거 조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즉, 어, 기관과 외국인, 특히 그 중에 기관은 상승 쪽에 지금 무게를 크게 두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제가 왼쪽 위에 예, 어, 주요 수급 주체들의 올해 연초부터 최근까지 순매수 상위 열 개 종목을 list up 해봤는데요. 개인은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곱버스 예, 십 위에 있고요. 외국인은 구 위에 코덱스 레버리지, 그리고 기관, 기관은 예, 일, 이위에 어, 레버리지 관련한 이티에프를 두고 있습니다. 어, 요 부분 우리가 다음 페이지에서 조금 더 깊게 보도록 할게요. 왜냐? 자, 앞서 언급드릴 때 기관이 정말 열심히 코스닥, 어, 레버리지든 코스피 레버리지든 예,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매수하고 있다라는 점을 봤는데, 그 기관도 보게 되면요, 여러 개가 있습니다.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 뭐 은행. 금융투자에는 증권사도 있고, 예, 저와 같은 투자 자문사도 포함이 됩니다. <laughs> 예.
어, 그런데 딱 뜯어봤더니 금융투자가 앞서 언급드렸던 그 금액, 예, 그대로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어, 그럼 옛날에 투신권 하면은, 어, 수급 주체에서 진짜 왕이었는데 투신은 존재감이 없네요. 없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한번 여러분들도 보십시오. 아, 투신은 무슨, 하, 엠엠에프 관련한 ETF, 씨디물 관련한 ETF, 채권 관련한 이티에프만 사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런데 금융투자에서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공격적으로 매수한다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예, 금융투자의 특징을 생각해 보시면 쉽게 떠올리실 수 있습니다. 어, 다른 기관 수급은 뭐 대표적으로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장기 투자 성향이 강해요. 연기금은 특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단기 내지 중기 수준의 트레이딩 관점으로 수급이 형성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융투자에서 레버리지 관련한 이티에프를 매수했다. 어, 이게 장기적인 우리나라 상승을 보고 배팅하는 거다? 그건 아닐 겁니다. 예, 단기 내지 중기 정도로 어, 잠깐 붙은 거 아닌가? 어, 이쪽 방향인가? 하면서 예, 잠깐 상승 쪽으로 무게를 예, 금융투자는 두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ETF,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매수하긴 하는데 규모가 천억이 안 되잖아요. 그냥 그냥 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둔 정도다. 그 이상으로 우리가 어떤 의미를 두기가 좀 어렵습니다. 외국인이 몇천억 단위 샀다 그러면 오? 수치고 막 그럴 텐데 어, 천억이 안 돼. 아, 저 외국인 저, 어, 애매하네. 약간 요 정도예요. 어, 그래도 안 사고 사, 사준 것만 해도 정말 성은이 망극해. 한 그 정도, 예, 인 것이죠. 그런데 개인, 예, 개인도 이제 곱버스를 매수 제법 많이 했죠. 네, 순매수 상위 열 번째 종목이 곱버스였으니까요. 어, 그런데 개인이 다 이제 곱버스 매수했다는 것은 하락 쪽이 걱정돼서 매수하긴 한 거예요. 그런데 오 년 전 코로나 시국 때 매수했던 분위기하고 비교하면 아주 뭐 공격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세게 매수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역발상적으로 보기가 조금은 애매해요. 그래서 이러한 모든 부분을 종합해서 보면 뭐 개인이 곱버스를 많이 사긴 했지만 그것을 역발상으로 뭐 완전히 오, 엄청난 거야 라고 해석하기는 조금 그렇고, 다만 요즘 시장 움직이는 것처럼 예, 뭐 약간 애매하게 시장이 움직이잖아요. 뭐 위 아래 위 위 아래 하면서 움직이는데 뭐 한 이천오백 포인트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등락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러한 지금 시장 상황. 어쩌면 우리가 조금은 답답할 수는 있지만 화끈한 거는 좀 아직은 기대하기는 어렵고요. 전반적인 수급 주체들의 눈치를 쫙 봤더니 그냥 완만한 등락 가능성에 어, 무게를 둬야 되지 않을까. 예, 급등보다는 등락을 거듭하면서 천천히 움직이는 이러한 분위기로 시장을 이해하시면 조금은 마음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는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